어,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던 요나단이 다윗을 기쁘게 맞았습니다. 진심으로 반기면서 사랑했습니다. 일 절과 삼 절을 보면은요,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사무엘서를 보면은요, 사울 빼고 모든 사람이 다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에 우리가 경계해야 할 그런 해석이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을 동성애로 표현하는, 그렇게 억지로 해석하는 주장들이 신학자들 사이에서 늘고 있는 점입니다. 그런 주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주장이 늘어가고 있다는 것이 참, 참 어려운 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보수적으로 바르게 해석하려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요나단은요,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여기면서 최고의 선물을 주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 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겉옷하고 군복하고 활, 그리고 칼, 띠 이런 것들은요, 아주 중요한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이것을 다윗에게 주면서 자신은 차기 왕권, 아버지를 이어서 왕이 될 마음이 없다라는 것을 알리고 또 다윗이 왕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한다는 자기의 그런 생각을 전합니다. 왜냐하면 겉옷과 그리고 칼과 허리, 띠 뭐 이런 것은요, 왕위를 상속하는 상징을 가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것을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요나단은 우리가 전에도 살펴보았지만 요나단은 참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섭리를 의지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아주 그 물리쳐서 큰 대승을 거두었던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제 요나단이 그 신앙의 눈으로 다윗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소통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사는 요나단이 신앙의 눈으로 다윗을 알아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자기 생명과 같이 사랑했고, 그리고 또 삼 절에 나온 대로 다윗과 언약을 맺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쭉 읽었을 때 오 절 말씀을 보면 본문 내용하고 조금 맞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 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이 내용은요, 나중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무엘서 저자가 이것을 가져다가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돌아오는 그 내용 안에 집어넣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사울이 다윗을 보내는 곳마다 다윗이 가서 지혜롭게 행해서 군대의 장을 삼은 이 일이, 이 일만으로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너무나 우러러보고 있습니다. 모두가 사랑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만큼 인기가 많았다는 것을 지금 여기에 그 일을 가지고 옴으로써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온 나라가 다윗을 선망의 대상으로 바라봅니다. 다윗은 사울의 궁에 이제 초청을 받고 사울이 우리 궁에서 같이 살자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다윗의 인생은 순탄치 않게 됩니다. 우리가 다 잘 아는 것처럼 철없는 여인들이 다윗과 사울을 비교하게 됩니다. 칠 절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여러분, 여기서 반대로 사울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다윗은 천천이다 라고 노래했다면 아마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다윗에게 골리앗을 죽인 모든 영광을 다 돌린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어제도 묵상했지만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것은 다윗의 용기나 어떤 용맹함이나 믿음이나 이런 것보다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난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철이 있는 여인들이었다면 이 사람들이 찬송을 할 때 다윗을 찬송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다윗의 인기가 그만큼 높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인간적인 눈으로 다윗이 좋아 보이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사울은 그 마음에 독침을 맞은 것입니다. 여인들은 사실 좋은 의도에서 한 얘기지요. 다윗을 칭찬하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사울의 자존감 낮은 그런 마음과 그리고 자격지심이 있는 그런 마음에 독을 쏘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별 생각 없이 내뱉는 말 한마디가 황당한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언에서도 계속 말하는 것처럼 우리 혀를 다스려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로운 하나님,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로운 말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노래가 자존감이 낮은 사울의 마음에 내가 이제부터 다윗을 죽여야겠다 하는 마음, 그런 계획의 씨앗을 그에게 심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다윗이 이런 상황 가운데 어떤 감정으로 있었는지는 오늘 성경이 철저하게 숨기고 있습니다. 이상하죠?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다윗이 그런 노래를 듣고 기뻐하니라 뭐, 뭐 이런 말이 성경에는 없는 거예요. 다윗이 그걸 보고 뭐 걱정하니라 이런 것도 없어요. 다윗의 감정을 철저히 숨기고 다윗은 가만히 그냥 있는데 주변 환경이 지금 다윗을 둘러싸고 막 소용돌이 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문학적으로 이런 내용들을 쭉 보면은요, 우리가 문학적으로 이 내용을 읽으면서 모든 사람의 관심이 다윗은 어땠는가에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윗이 어땠는가가 이제 나옵니다. 다윗은요, 자신의 의도와 상관없이 이제 고난의 길로 들어선 거예요. 앞으로 많은 시간 동안 시기심에 사로잡힌 사울에게서부터 도망쳐서 이제부터 도망자의 신세가 되는 다윗이 됩니다. 여기에서 다윗이 사울의 시기심을 부추기는 행동을 했다면 그것은 다윗의 잘못으로 인해서 생겨난 그런 고난의 결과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지금 다윗은 가만히 있어요. 주변 환경만 지금 소용돌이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다윗의 잘못이 아니라 다윗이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는 자기 할 일을 묵묵히 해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도요, 우리 주변에 나와 내 의도와 그리고 나의 계획과 상관없이 소용돌이 치는 그런 어떤 인생의 파도와 이런 것들이 막 휘몰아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그리고 당장 우리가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해서 그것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했어요. 다윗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임할수록 사울은요, 다윗을 죽이려는 시도가 계속 거세집니다. 그렇게 사울은 계속해서 음모를 꾸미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것이 계속 실패하죠. 실패하면서 사울은 또 깨닫습니다. 야, 다윗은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얘를 그냥 살려둘 수가 없다. 그래서 더 큰 어, 그런 위협을 가합니다. 이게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다윗을 반드시 죽여야겠다는 생각을 사울이 계속 갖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어떻게 하느냐? 다윗을 천부장으로 승진시켜서 궁 밖으로 내보냅니다.
사울 입장에서는요, 이거 되게 묘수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지금 궁 안에서 얘를 죽일 수가 없으니까 다른 사람 보기에도 또 내가 조금 그냥 좀 모양이 빠지니까 어, 승진을 시켜가지고 내 눈앞에서 그냥 내보내야 되겠다. 여러분, 천부장으로 있으면은 전쟁에 참여하게 되죠. 그러면 전쟁에서 전사할 확률도 높아지지 않습니까? 사울은요, 지금 눈앞에서 다윗을 그냥 내보내고, 그리고 천부장으로서 승진해서 전쟁에 내보냄으로써 전쟁에서 죽기를 바라는 그런 심정으로 지금 내보낸 것입니다. 그랬는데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절 다 같이 십삼 절 시작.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십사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여러분 보십시오. 다, 사울이 지금 다윗을 내보낸 것은 이런 의도를 가지고 내보냈는데, 이런 사울의 바람과는 완전 반대로 다윗은요, 전쟁에 나가서도 계속해서 공을 세웁니다. 그리고 천부장으로서 아주 지혜롭게 지혜롭게 그 일을 행함으로써 백성들의 마음까지 얻게 됩니다. 이 모든 일이 가능했던 것이 십사 절에 방금 우리가 읽은 것처럼 누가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서 저자는요, 지금 다윗이 어떤 환경에 처해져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그 일을 묵묵하게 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지금 다윗은요, 사울의 시기와 살해 위협을 받고 있지만 밖으로는 그렇게 어려운 일을 겪고 있지만 자기가 주어진 그 일에 지혜롭게 대처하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얻으면서 진정한 왕으로서의 길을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대뉴욕 성실 장로교회 성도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이 순탄하지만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다윗의 삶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인생이 순탄하지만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다윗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윗의 모습은 묵묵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신의 일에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우리 성도들도요, 두려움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우리의 일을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묵묵히 계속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거룩한 자신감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도는요, 세상이 어쩌지 못합니다. 믿으십니까? 네. 오늘도 우리가 이런 거룩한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 눈앞에 모여있는, 그리고 환경이 우리 가운데 주는 이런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다윗처럼 묵묵히 하나님만 바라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